여러 재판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의견이 있느냐? 이재명은 입을 꾹 다물고 특이하게도 그냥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 확실히 지금 이재명 대표, 즉 민주당 기가 죽었다, 겁을 먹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특히 그동안 안 하던 짓을 지금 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의 강기정 광주시장, 김영록 전남지사, 김동연 경기지사, 김관영 전북지사, 오영훈 제주지사가 10일 법원의 윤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한 입장문을 내고 국민의 법감정과 상식에 어긋나는 법기술의 불상사다, 국민을 우롱하는 현실이라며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명령에 따라 윤석열에 대한 파면 결정을 신속하게 내려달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강기정 광주시장과 김동연 경기지사는 곧장 1인 시위에 나섰습니다. 자, 지금 뭐 이들 보면 1인 시위를 하고 입장문을 발표하고 아무튼 그만큼 초조함의 발로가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민주당의 현역 단체장들은 1인 시위뿐 아니라 집회에도 적극 참석하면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상 대통령 선거운동이 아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법에 저촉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선관위는 입장을 밝히고 있다고 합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민주당 이 사선 중진 의원들 13명, 이 김민석, 박범계, 서영교, 정청래 등은 오늘 국회 기자회견을 열고 석방된 윤석열은 반성은커녕 노골적으로 지지자들을 선동하며 사회 불안을 조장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약 4km 앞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그러면서 헌재의 신속한 결정을 촉구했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 분위기가 바뀐 이유가 뭘까요? 겁을 잔뜩 먹은 것 같습니다. 이 이유는 이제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지금 탈명이 내리게 되면 윤 대통령은 대통령직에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 관가에서도 한때 완전히 대통령 탄핵이 인용될 것으로 보고 있던 공무원들이 윤 대통령이 돌아올지 모른다는 그런 가능성에 지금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약 2km 앞 구리 IC에서 수도권 제1순환선 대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당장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동안 국민의힘 여권에서는 헌법재판소가 졸속 심판을 하고 있다. 자, 선고 기간을 시기를 늦추도록 하는 그런 발언들을 해왔습니다. 무엇보다 윤 대통령이 구속 취소돼서 석방되자 이제 변론을 재개해야 한다. 지금까지 윤 대통령의 변론기일에 나온 것들은 사실관계조차 확인이 안 되고 있다. 그러니 지금 선고하는 것은 국민들의 후폭풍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국민의힘 의원들의 단톡방, 여기에 놀라운 발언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지금 하는 것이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헌법재판소가 좀 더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판단해서 선고하라는 주문, 또 변론을 재개해야 한다는 주문이 많았지만 이제 변론 재개보다는 윤 대통령의 선고를 빨리 하는 것이 윤 대통령이 하루빨리 대통령직에 복귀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겁니다.
약 500m 앞 두 번째 도로에서 수도권 제1순환선 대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육속 2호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그만큼 헌법재판관들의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국민의힘 의원들, 일반 국민들보다는 정보가 많을 겁니다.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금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지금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헌법재판소에 압박하고 1인 시위를 하고 하는 것을 보면 그만큼 저쪽이 짜친다, 사정이 녹록지 않다, 이런 것을 반영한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지금 뭐 강기정, 김동연, 광역자치단체장들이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뭐 누구는 맥주캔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선거법 위반 소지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선거관리위원회는 이거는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는 취지로 말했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이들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그만큼 헌재 분위기가 바뀐 것 같습니다. 자, 여당의 단톡방에 판사 출신 장동혁 의원이 글을 올렸습니다. 어제 TV조선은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 역시 변론 재개 요청을 헌재하지 않기로 했다는 취지의 보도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전만 하더라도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헌재의 분위기가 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 하면 각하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기각보다는 각하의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왜냐?
약 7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하도 헌재가 엉망진창으로 지금 탄핵 심리를 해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헌법재판관 양심이 있다면 결론은 먹힐 겁니다.
약 2km 앞 구리 남양주 톨게이트입니다. 왼쪽 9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 이런 겁니까? 자, 어쨌거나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단톡방에는 어떤 대화가 오가고 있을까요? 민주당은 지금 기겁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도 표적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헌법재판소를 융단 폭격합니다. 자, 이 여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해 변론 재개로 시간을 끌면 안 된다는 주장이 점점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약 1km 앞 구리 남양주 톨게이트입니다.
중앙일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속한 텔레그램 대화방에서 헌법재판소에 변론 재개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지 말자, 이런 의견이 올라왔습니다.
왼쪽 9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판사 출신 장동혁 의원은 헌법재판관 후보자인 마은혁 임명카드가 살아있는데 덜컥 변론 재개하자고 했다가 마은혁을 임명하면 어떻게 할 건가? 다수 의원들이 동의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자, 윤 대통령에 대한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이 내려진 직후 국민의힘 주요 인사들이 변론 재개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기자간담회에서 헌재가 이번 법원의 결정을 참고해서 적법 절차에 미흡한 부분이 있다고 판단되면 변론 재개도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약 4km 앞 원이 직진 방향입니다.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은 29,680원입니다.
이외에도 많은 의원들이 나경원, 김기현 이런 취지의 발언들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제 이 TV조선의 단독 보도, 윤 대통령 변호인단이 변론 재개 요청을 하지 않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다는 보도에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그들이 갖고 있는 헌법재판관 내부 정보에 따라서 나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탄핵 심판이 길어질수록 마은혁 후보자에 대한 임명 압박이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주당 추천 몫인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고려하고 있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향해 이번 주가 최종 시한이다, 임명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탄핵까지 거론하며 최 대행을 압박하는 배경에는 헌법재판관 구인체제 완성이 윤 대통령 탄핵 임명에 유리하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실제 이번 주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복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번 주 상당히 중요합니다. 민주당에게나 국민의힘에게나. 그렇다면 민주당은 지금 마은혁 카드 말고는 안 된다고 판단했다면 지금 현재의 기류는 윤 대통령의 각하 또는 기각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민주당 원내대변인 노종면 의원은 10일 페이스북에 마은혁 재판관 합류로 구인체제가 될 가능성이 커질 때 8인 중 소수가 8대 0에 협조할 가능성도 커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약 2km 앞 상일 IC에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이건 지금 민주당이 파악해도 전원 일치 윤 대통령 임명 가능성은 적다는 것을 이미 그들도 알고 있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아니, 거꾸로 이제 이대로 8인 체제로 가면 윤 대통령은 살아 돌아온다는 그 공포에 민주당은 쌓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율사 출신 여당 의원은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변론 재개를 하면 정부에서도 마은혁 임명에 대해 압박을 지금보다 더 받을 수밖에 없다.
약 1km 앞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선고를 빨리 하는 게 낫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율사 출신 의원도 변론 재개의 실익이 없다. 지금까지 과정만 놓고도 상식이 있는 법관이라면 충분히 기각 또는 각하 판결을 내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장동혁 의원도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우리 전략이 시간 끌기가 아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빨리 선고를 해서 기각시키는 것이 목표다. 이런 취지로 말했다고 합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지금 하면 윤 대통령은 대통령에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정도라도 상황을 반전시킨 이 모든 것은 국민의 여론입니다.
약 3km 앞 직진 방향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약 2km 앞 하남 JC에서 대전, 하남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약 1km 앞 대전, 하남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약 700m 앞 시속 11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2km 앞 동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약 4km 앞 왼쪽 방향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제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대통령의 시간입니다. 조기 대선 운운하면서 대통령의 시간을 뺏는 것은 당이나 대통령이나 국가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왜냐? 탄핵이 인용돼서 대통령의 주검 위에 새로운 정권 창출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탄핵의 인용을 막고 탄핵의 기각 각하를 위해서 총력전을 전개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1단계로 법원의 구속취소 결정, 올바른 결정입니다.
약 2km 앞 산곡 JC에서 대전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구속기간 10일 넘었습니다. 공수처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습니다. 결국 절차적인 불법성 일치하러 왔습니다. 검찰의 즉시하고 이 결정으로 왔습니다. 이제 헌재로 넘어갔습니다. 저는 헌재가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각하시키는 이유는 차고도 넘친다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12월 14일 국회에서 의결된 대통령 탄핵 소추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내란죄 부분 삭제했습니다.
약 1km 앞 대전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그 당시에 헌재가 국회로 탄핵 소추안을 각하시켰습니다.
우측 유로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다시 재의결 절차를 거쳤어야 합니다. 이것은 절차적인 최대 흠결, 왜? 탄핵 소추의 동일성 원칙을 위배했기 때문에. 또 헌재는 헌재법 스스로를 위반한 사례가 무려 10여 차례가 넘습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헌재법 21조, 32조, 40조, 51조 등 특히 헌재법 32조에 보면은 재판 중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 자료 송부 요구를 할 수가 없다 함에도 불구하고 내란죄 관련 혐의에 관련된 피고인들, 주 임무 종사자들에 대한 진술서를 대한 송부 촉탁 요구를 들어줬습니다. 또 헌재법 40조 탄핵 심판은 형사소송법의 규정을 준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020년 개정된 형사소송법 312조에 의하면은 수사기관에서 진술을 피고인이 혹은 주요 증인이 불인정할 때, 인정을 못할 때 증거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런데 증거능력을 인정해버렸습니다. 이것도 헌재법 40조 위반. 이러한 위반 사례가 무려 10여 차례가 넘기 때문에 경희대 명예교수이신 허영 교수님, 대한민국 헌법학계 최고 대표인 허영 교수님께서는 10여 차례가 넘는 위법 사례를 저질렀다. 헌재가 국민의 신뢰를 이렇게 얻지 못하면 각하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중앙지법에서 직역부장 판사가 절차적인 정의, 적법 절차의 원칙을 얘기했습니다. 똑같은 원칙이 헌재 탄핵 심판에도 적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절차적 정의를 위반한 절차에 있어서 최대 흠결이 있는 탄핵 심판에 대한 선고는 정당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탄핵 인용은 정당성 애초에 가질 수가 없다.
약 800m 앞 시속 110km 고정형 운동시 단속 지점입니다.
그래서 탄핵 아니 각하돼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 어떤 충정을 헌재 재판관들한테 알려드립니다. 우리는 헌재 앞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헌재 앞에는 전지영 자매님, 김보선 목사님, 이분들이 이 단식 시위 전지영 자매 벌써 14일째 하고 있고 김보성 목사님은 7일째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삭발식에 나가서 오늘도 또 삭발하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탄핵을 반대하고 나라를 체제를 지키고자 하는 많은 시민들이 가서 거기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 가만히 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헌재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헌재 앞으로 나가는 걸 제의해서 제가 지금부터 시위를 하자, 릴레이 시위하자, 24시간 돌아가면서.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2시부터 기자회견을 하고 2시부터 릴레이 시위하고 계속해서 박대출 의원, 장동혁 의원, 강승규 의원, 김선교 의원, 의원님 많은 분들이 동참하십니다. 결국 예전에 클린턴 대통령이 부시 대통령하고 처음 대통령 선거에 나갔을 때 바보의 문제를
약 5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2km 앞 경기 광주 JC에서 강릉, 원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1km 앞 강릉, 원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